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주 예수와 동행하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우리 가정도 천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제 딸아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제 딸아이가 23 됐는데요. 5살 때 우리 시연이가, 이름이 시연이, 시현인데 천안 순천향병원에서 화상 수술을 5시간 정도 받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수술은 성공하여 중환자 회복실에서 치료받게 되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가슴 탔던 엄마는 면회 시간을 허가받고 시연이 곁으로 다가갑니다. 가보니까 시연이는 온몸에 여러 개의 고무 호스를 달고 있었어요. 어린 것이 엄마를 보자마자 원망하며 울고 또 울었어요. 엄마 어디 가셨어? 나 이렇게 아픈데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 나 수술 받을 때 엄마는 어디 갔었어? 여러분, 5살짜리 어린 시연이 엄마를 보자마자 서름에 또한 반가움에 북받쳐가지고 엉엉 하면서 통곡을 하는 거예요. 제 집사람이, 시연이 엄마가 얘기합니다. 너 수술을 받을 때 엄마가 어디 갔겠지? 수술실 유리 밖에서 하루 종일 먹지도 아니하고 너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단다. 내 고통과 함께 했단다. 차라리 나를 아프게 하고 내 딸아이를 살려달라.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단다. 시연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 천국 맞아요? 그죠? 천국 맞지요?
아멘.
여러분, 엄마도 이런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서는 어떠셨을까요?
주님의 사랑 잊지 마세요. 십자가의 사랑 잊지 마세요. 또한 주님의 말씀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미산교회가, 특별히 남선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믿음으로 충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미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대사들이라고 여겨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이든 가정이든 회사이든 일터이든 어떤 곳이라도 여러분이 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지는 역사와 은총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보여줄 수 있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는 이 말씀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는, 특별히 오늘 미산교회 성도님들과 헌신 예배를 드리는 남선교회 모든 분들, 남은 인생 동안 나에게 있는 천국을 보여주고 천국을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충성한다 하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던 시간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품고 그 천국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미산교회 남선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내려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